안녕하세요. 신디니트입니다. 세이지 니트 무늬를 떠봤는데요. 모헤어하고 금사하고 떠봤습니다. 이거는 실버 그레이 캐시미어 모헤어, 그거 두 줄하고 금사하고 같이 섞어서 저는 6mm로 뜬 거고요. 6mm나 6.5mm 정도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너무 이렇게 뜨니까 가볍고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제가 다른 실로 모헤어하고 특히 금사하고 잘 어울려서 제가 다른 실로 떠봤거든요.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제가 물을 완전히 적시고 건조를 시킨 상태예요. 그러니까 세탁을 한 상태입니다. 이거는 이제 2067번 두 가닥하고 금사하고 섞은 거고, 이거는 쥐색, 연보라, 이거는 장밋빛 붉은색, 이거는 실버 그레이. 방금 제가 저거 뜬 실이고, 이거는 핫한 오렌지 2062번인가요? 그거 하고 살구 베이지, 핫핑크, 카키, 검정색. 이 조합이 너무 예뻐서 제가 겨울, 가을에는 좀 이 조합으로 뭔가 뜰 것 같은데, 세이지 니트를 떠보니까 세이지 니트가 좀 샤랄라 하면서 예쁜 것 같아서 이 실로도 떠봤거든요. 근데 이게 모헤어는 두 가닥이 들어가고 금사는 한 가닥. 그래서 저는 이거는 6.5mm로 뜬 건데, 요런 느낌. 이게 지금 세탁까지 한 거니까 세탁을 해도 이런 느낌으로 나올 것 같아요. 저는 아까 보여드린 거는 6mm로 뜬 거고요. 그래서 이 조합이 좀 가벼우면서 금사가 들어가서 또 독특하고 예쁜 것 같아서 이런 식으로 이런 조합으로 떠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여름이라서 지금 모헤어 이거 샘플을 보여드리니까 너무 더워 보일 것 같은데, 근데 또 어차피 에어컨을 틀 수밖에 없어서 또 괜찮은 것 같기도 해요.
그리고 이제 이 구멍 무늬가 바늘이 커지면 구멍이 커지잖아요. 그러면 보통 우리 구멍을 걸기코로 해서 실을 앞에다 놓고 이렇게 뜨는데, 그렇게 하지 말고 코와 코 사이 여기 이 실을 그냥 건져 올려서, 여기다가 이제 뜨는 거예요. 그러면 구멍이 조금 작게 보입니다. 걸기코 하지 말고 구멍 낼 위치에서 그냥 코와 코 사이에 있는 요 실에다가 여기에 찔러서 그냥 뜨는 거죠. 단축 구멍도 이런 식으로 만들어도 되고요. 아니면 그냥 이렇게 꼬아서 뜨거나 그렇게 하시면 돼요. 굵은 바늘을 사용할 때를 말씀드리는 거예요. 감사합니다.